안녕하세요. 성경으로 배우는 쉬운 영어의 David입니다. 오늘은 예수님 특집 마지막 편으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관련 주요 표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부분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12제자 중 한 명이었던 유다가 예수님을 은전 30냥에 당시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팔아버리는 일이 있었죠. 이로 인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수욕을 당하게 되셨습니다. 그럼 유다가 예수님을 대제사장에게 은전 30냥에 팔아넘겼다라는 표현을 영어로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유다는 영어로 Judas, 대제사장 영어로 the chief priest입니다. Priest가 제사장이란 뜻을 가지고 있기에 chief를 붙여 대제사장이라고 표현하죠. 그리고 넘긴다는 표현은 hand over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표현들을 종합하면 다음과 같이 말할 수 있습니다. Judas handed over Jesus Christ to the chief priest only for the 30 silver coins. 그리고 유다를 뜻하는 Judas는 그 표현 자체로 배신자라는 뜻 또한 가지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유다에게 팔려간 예수님께서는 가시 면류관을 쓰신 채 십자가에 못 박히시게 되었습니다. 십자가형은 당시 로마 제국에서 가장 잔인한 사형 형벌이었습니다. 그 십자가형을 영어로는 무엇이라 할까요? 네, 바로 crucifixion입니다. 동사형은 crucify로 십자가에 매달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럼 가시 면류관은 영어로 무엇일까요? 면류관은 영어로 crown 이기에 가시 면류관은 crown of thorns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가시 면류관을 한 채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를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위의 표현들을 활용하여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 Jesus was crucified with a crown of thorns on his head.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께서는 결국 십자가 위에서 숨을 거두시게 됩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예수님께서는 3일 만에 부활하시게 되죠. 예수님의 부활을 영어로 하면 The Resurrection 입니다. 우리가 부활이라고 하면 흔히 revival을 떠올리기 쉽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이야기할 때는 resurrection을 사용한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셨다라는 말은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여기서는 동사 resurrect를 쓰는 것보다는 rise from the dead 라는 표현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따라서 Jesus rose from the dead in 3 days 와 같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 전치사 in 플러스 시간이 되면 무엇 무엇 안에가 아닌 무엇 무엇 후에 라는 뜻을 가진다는 부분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까지 총 3회에 걸쳐 예수님 관련 표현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알찬 내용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